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팜스토리에 대한 부분들, 곡물주들, 곡물 테마 관련된 이슈 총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팜스토리가 강세였습니다. 장중에 강세 나왔고요. 오늘 종가상 보더라도 종가상 시세 좋았습니다. 종가상 십오 퍼센트 등 나왔고 거래량도 좋았는데요. 여러분 이 팜스토리에 대한 부분들, 지금 여러분들 요 팜스토리 포함한 곡물주들 있죠? 곡물주들이 오늘 시세 좋았는데 이 부분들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 요 부분들을 모르고서 이쪽 섹터 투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흑해 곡물협정 요 부분 제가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들 여러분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하시고 이쪽에 대한 부분들 발빠르게 이슈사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흑해 곡물협정에 대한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최대한 풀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팜스토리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팜스토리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자, 보세요. 목표가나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비중 조절, 그죠? 요런 타이밍 노리는 전략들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회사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슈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는 거니까 오늘 영상 시청하러 잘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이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관련 기사인데 관련 기사를 보시는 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제일 빠른 거라고 좀 봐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가지고 왔고요. 이게 여러분들 오늘 기사는 아니고요. 오늘 제목은 유사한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만 저 지도 있죠? 지도에 대한 부분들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고, 이 부분들은 작년 칠월 달 기사입니다. 작년 칠월 기사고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림이 하나 있죠? 자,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에 대한 부분들 나와 있는데 지금 흑해 곡물협정 이 부분들 있잖아요. 흑해 곡물협정이 대체 뭔지 이 부분 여러분들 아셔야 되거든요. 제가 그 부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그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하는 건 누구나 다 알죠. 그쵸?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러시아하고 전쟁 중인데 시간이 꽤 오래됐습니다. 그쵸? 그러면 우크라이나 지역하고요. 우크라이나 지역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쪽하고 그 부분들 좀 표시를 해보면 자, 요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요렇게 해서 이 위쪽으로 어, 위쪽 구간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땅이고 이쪽은 러시아, 러시아 땅이에요. 이쪽도 러시아 땅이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 러시아군 장악지역이라고 돼 있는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쪽 요쪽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에서 갖고 있던 땅을 러시아에서 뺐고 다시 우크라이나가 탈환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전쟁 중이니까 이런 부분들인데, 그럼 여러분들 보시면 그 밑에 써있죠.
이렇게 흑해라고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흑해. 흑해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지금 흑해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들에서 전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잖아요. 흑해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 보면 어디입니까? 여기죠. 이런 쪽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분쟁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 흑해의 왕래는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어, 내 마음대로 막 평소처럼 막 돌아다니고 배 몰고 다니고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전쟁통인데 당연히 어렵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우크라이나가요, 여러분들. 우크라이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식량 수출이 꽤나 많아요. 우크라이나에서. 우크라이나에서 곡물들을 재배를 한 다음에 그거를 해외로 수출하는 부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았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면 수출할 때 그럼 어떻게 했느냐? 흑해를 통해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뭐 육상으로도 가기도 하는데, 흑해로 가야 터키로 가는 최단거리가 나오거든요. 흑해를 통해서 가야 최단거리가 나오는데 이 부분들이 전쟁이 나면서 막힌 거예요. 자, 이쪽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써있죠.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들. 여기가 지금 흑해 넘어가서 터키로 가는 요 루트란 말이에요. 보이시죠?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터키로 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나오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막혀버린 거예요. 막히니까 그러면 이 부분들에 있어서 영향을 주는 나라들이 터키, 그렇죠? 그리고 터키를 통해서 좀 받았던 뭐 아프리카 쪽이라든지 이런 쪽의 식량 수입이 막대한 차질을 빚는 거죠. 먹고 사는 문제인데, 식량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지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다른 쪽에 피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중재를 합니다. 중재를 어디서 하냐? 터키도 하고요. 유엔에서도 중재를 해요. 아, 이 부분들이 너네들이 전쟁하는 거는 뭐 이미 전쟁이 발발됐기 때문에 알겠다. 다만 식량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막힌다 그러면 기존에 식량을 수입하던 국가들에서는 막대한 타격을 입으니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허가를 좀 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이런 쪽으로 중재를 했고요. 그래서 중재안이 타결이 됐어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하고 오케이, 그러면 어, 이쪽에서 넘어가는 그 수출하는 배들 있죠? 식량? 어, 그거 오케이 해줄게, 오케이 해주겠어 라고 한 부분들이 뭐냐면 바로 흑해 곡물 협정입니다. 이해되시죠? 흑해 곡물 협정에 대한 부분을 제가 아주 쉽게, 최대한 쉽게 풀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이 흑해 곡물 협정에 대한 부분들은 아, 요런 거구나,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흑해 곡물 협정을 할 때 러시아에서 이거를 그러면은 계속 앞으로 한번 오케이 해주면 앞으로 계속 몇 년 동안 뭐 종전 나올 때까지 계속 할 수 있다, 이런 게 아니고 몇 개월 단위로 기간을 한정을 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작년 칠월 달에 여러분들 흑해 곡물 협정이 타결이 됐는데요. 작년 칠월 달. 근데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된 거냐면 칠월 이후에 십일월 달에도, 작년 십일월 달에도 연장이 됐어요. 전쟁이 길어지다 보니까 오케이, 그럼 십일월에도 더 사용할 수 있게, 더 배가 지나다니면서 수출할 수 있게 해줬고, 그리고 올해 삼월에도 이 부분들을 연장을 해줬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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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줬는데, 지금 전세가 러시아 쪽에서 유리하게 돌아가지 않는 분위기들이 많이 들려오죠. 그런 소식들이. 그런 영향도 일부 있어 보이는데, 러시아에서 이 부분들에서 딴지를 걸었어요. 아, 지금 삼월 달에 우리가 오케이 해준 부분들은 자, 오월 십팔일까지 유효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오월 십팔일까지는 오케이 기존에 삼월에 오케이 해준 거 있기 때문에 그 유효기간은 오월 십팔일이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늘 며칠입니까? 오늘 오월 팔일이죠. 어버이날입니다. 그죠? 오월 팔일이면 오월 십팔일까지 지금 열흘 남았습니다. 열흘. 딱 열흘. 그 열흘 안에 다시 협상안을 도출하지 못하면 이 수출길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이 수출길 그냥 막혀버리는 겁니다. 요, 요 부분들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출길이 막혀버리면 국제 곡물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이유로 해서 지금 곡물주들이 엄청난 시세가 오늘 나온 겁니다. 이해가 명확하게 되시죠? 곡물주들이 오늘 오른 이유, 곡물 테마주들이 엄청난 시세를 내면서 오른 이유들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부분들 때문에 이슈가 됐고 테마주도 오늘 굉장히 시세 좋았고요. 일부 종목은 뭐 상한가까지 들어가는 어, 엄청난 모습 나타냈는데 오늘 뭐 대한제당 같은 거는 이슈가 두 개 나오면서 제가 뭐 사월 말에도 유튜브에 소개시켜드린 종목은 상한가 같지만 대한제당 필, 필두로 뭐 한일사료, 고려산업, 팜스토리, 미래생명자원 이런 테마주들 있죠. 한탑 뭐 이런 종목들 시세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된 거고요. 이슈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분 앞으로 열흘 오월 십팔일까지니까 오월 십팔일 안에 어떻게든 결론이 나겠죠. 이 부분들이 곡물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더 연장을 해주겠어 앞으로 몇 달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아니야 정말 오월 십팔일 이후에는 이젠 더 이상 안 돼, 이거 오케이 못하겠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오케이를 안 한다, 수출길을 막아버린다, 통제를 해버린다 흑해 쪽에, 그렇게 되면 이 곡물 테마주들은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고요. 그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이게 뭐 어떻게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쪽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올 수 있습니다. 어떤 기대감이냐, 곡물주에 대한 부분들, 시세 기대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흑해 곡물 협정에 대한 부분들 영어, 여러분들 명확하게 이걸 이해를 하시고요. 제가 다 풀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러면 이 부분들이 다 앞으로 열흘 안에 결론 날 거라고 보여지고, 이 부분 단기 단타 매매 하시든 아니면 기존에 보유를 하셨던 아니면 보유 안 했지만 관심이 있던 이런 분들도 이 흑해에 대한 부분들, 요 흑해 곡물 협정, 곡물 관련주들 이런 부분들 발빠르게 체크하셔가지고 이상 머리에 넣고 이번 주 다음 주 전략 짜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발빠르게 준비해왔고요. 여러분들 이해하시는데 전혀 뭐 부담감 없으시죠? 제가 최대한 풀어드렸기 때문에 이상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부분들은 제가 짚어드렸어요. 흑해 곡물협정에 대한 부분들 지도 통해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고, 자 그러면 팜스토리가 오늘 보시면 이천백구십 원에 종가 나왔고, 오늘 보시면 여기 뉴스 보이시죠? 어, 뉴스 보시면 지금 얘기가 그거예요, 여러분. 흑해 곡물협정 중단 위기의 강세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다 그 상황입니다. 명확하시죠? 그런 부분들 보시고, 그리고 차트에 대한 부분들 보시면, 자 먼저 일봉 차트 볼게요. 여러분 일봉 좀 보시면 어때요? 주식 좀 오래 하신 분들 차트 보자마자 어때요? 매력 좀 있다고 느끼시죠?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차트는 살아있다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장도 녹록치 않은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우상향하는 채널 그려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그쵸? 그리고 이 이슈가 강하기 때문에 중간에 눌림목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때 음봉이 좀 크고 양봉은 좀 강한 부분들은 있어요. 하지만 뭐 이슈 받고 움직이는 테마주들, 이슈의 중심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이런 거래량을 동반하니까, 그쵸? 뭐 문제되는 부분은 없다고 보여지고, 지금 오늘 오월 팔일부터 여러분들 포인트 보셔야 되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 오늘 오월 팔일인데 지금 협상 기한 한도가 오월 십팔일이에요. 앞으로 딱 십 일, 십 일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 중간중간에 기대감으로써 단기 단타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전 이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부분들을 여러분 머릿속에 넣으시고요. 저는 방금 말씀드렸지만 단기 단타 매매할 수 있는 구간들은 중간중간 계속 이런 식으로 한 번, 뭐 두 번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다고 봐요. 근데 이런 부분을 머리에 넣으시고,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나 혼자 매매하기도 너무 어렵다, 그 상황은 알겠지만 그러신 분들은 어려워하실 게 전혀 없으시고요. 제가 도와드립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고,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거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죠? 자, 아래 보이시는 요 번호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 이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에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자, 요 종목명 하나만 남겨주세요. 팜스토리, 팜스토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팜스토리가 갖고 있는 단기 목표가, 그죠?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비중 조절 방법, 이런 전략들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들 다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됐다? 무료다. 무료 혜택이고, 무료 혜택인 만큼 여러분 화면 아래 보시면 엄지척 모양 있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보시면 요 흑해 곡물 협정 있잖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죠. 흑해 곡물 협정에 대한 부분들을 모르고서 이 팜스토리에 대한 전략을 짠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부분들까지 다 짚어드렸던 만큼 흑해 곡물 협정, 다른 곡물주, 거기 안에 있는 팜스토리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략을 잡을 수 있다. 이미 저는 전략을 잡아놨습니다. 중요 구간들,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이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 어려운 거 없으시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팜스토리라는 문자 주셔가지고 발빠른 대응 방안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